지난 연말 도쿄에 다녀와야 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기회를 놓치지 않고 휴가를 조금 붙여서 근교에서 조금 쉬다 올 수 있었어요. 그 첫 번째로 간 곳이 요코하마였습니다. 도착했던 첫날, 숙소였던 로얄파크 호텔에서 출발해서 야마시타 공원부터 아카렌가 창고까지 저녁 산책을 다녀왔었어요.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던 거리들 보여드릴게요. 호텔에서 출발하며 본 닛폰마루 범선이에요. 낮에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 내부 시설도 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요코하마의 야경과 어우러진 경치를 보며 야마시타공원 쪽으로 향해봅니다. 크리스마스 근처의 주말 공원은 역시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마침 저녁을 먹기에도 좋은 시간대라 식당가에도 사람이 많았고 공원 벤치에 앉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사실 일본은 치안이 좋은 곳인데 반해 상점들이 일찍 문을 닫기 때문인 건지 어지간한 대도시의 중심가가 아니고선 저녁엔 붐비지 않는 편인데 뭔가 더 안전하게 야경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카이웨이가 있어서 요코하마 항의 모습을 더 잘 볼 수 있었어요. 저 멀리 아카렌가까지 보이죠? 공원을 산책하고 체력이 남는다면 저기도 걸어가 봐야지 하고 다짐해봅니다. 그리고 저는 연말 특수로 조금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십이월 금토일 저녁마다 디제이들이 공연을 하고 있었는데 공원에 있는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더라고요. 제가 갔던 시간은 디제이 쿠리하라라는 분의 시간이었는데요. 저도 잠시 즐거워하는 사람들 틈에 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きっとお母さんに行ってこいって言われたんでしょう。
이제 아카렌가로 넘어가 봅니다. 시간이 조금 늦어서 창고 안의 상점들까지 볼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건물 주변만 보고 돌아와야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서 무슨 행사가 있는 건가 생각했었는데요. 둘러보니 마침 일루미네이션을 하고 있어서 너무 잘 보고 왔답니다. 여기저기 예쁜 조형물들도 많고 푸드트럭도 많고 모두의 축제 느낌이었어요. 도착한 첫날이라 귀찮은데 그냥 쉴까 하고 잠시 고민하다 나온 산책길이었는데 복작복작 연말 느낌 속에 있으니 잘 나왔다 싶은 시간이었습니다. 아까보다 하늘이 더 어두워진 탓인지 야경이 더 빛나는 것 같은 호텔로 돌아가는 그리고 여행이 시작되는 길입니다.